11월 첫째 주 마무리하면서 코스닥, S&P 500, 나스닥 점검해보고 HLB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파동은 상승 3파 혹은 하락 3파로 이어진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면서 코스닥 월봉 설명드리겠습니다. 강한 하락 1파가 나왔습니다. 박스 높이만큼. 이 박스 높이는 균형 에너지 관점에서 보면은 22년도 1월 하락 1파 높이와 똑같습니다. 그 다음 하락도 대략 이 박스 높이, 그리고 그 다음 하락은 이 박스의 3분의 2 정도 하락했습니다. 균형 에너지 관점에서 22년도 1월과 똑같은 높이의 하락 1파가 나온 것입니다. 강력한 하락 1파가 나왔기에 미약한 상승 2파가 나오고 재차 하락 3파로 이어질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하락 1파가 나오고 지금 미약한 상승 2파로 진행되고 있는데 초록 120월선이 접시로 받치는 곳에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일봉 보시면 연보라와 초록 61선과 121선, 61선과 121선이 정배열되어 있다가 61선이 121선을 데드 크로스 했습니다. 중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데드 크로스 한다는 것은 에너지가 상방으로 올라오더라도 어디선가 저항받고 떨어질 가능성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61선이 121선을 골든 크로스 할 때는 내려가더라도 튕겨주고 내려가더라도 튕겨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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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명확한 상태에서는 올라가더라도 내려갈 수 있는 에너지 가능성 반드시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앞전에도 보시면 정배열 61선, 121선, 연보라 초록이 정배열 상태였다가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확정되고 나서 내려가는 물결로 계속 진행되는 흐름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연도 내내 60, 120 정배열이 데드 크로스가 됐다. 그리고 월봉상에 강한 하락, 강한 하락에 대한 미약한 상승 2파로 진행될 가능성, 미약한 상승 2파가 끝나면 재차 내려가는 하락 3파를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이 앞전에도 보시면 강한 하락 1파, 미약한 상승 2파, 강한 하락 3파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반드시 이번에도 그렇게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균형 에너지 관점에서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검정색 5월선이 우상향 중일 때는 검정이 캔들을 위로 튕겨주지만 캔들 위에 우하향하고 있는 검정 5월선은 저항대로 작용할 가능성, 캔들이 이 위로 올라가다가 우하향하고 있는 검정색 5월선에 저항받고 떨어질 가능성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물결, 과거에 보면은 이 정도 막대였습니다. 이 정도, 이 정도. 그래서 지금도 그 막대만큼 갖다 대보면 상승 2파가 대략적으로 850포인트, 850포인트 라인 정도까지 올라올 가능성. 일봉상에 850포인트 라인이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우하향하고 있는 연보라 61선에 부딪힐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올라가는 물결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물결이 계속 쭉쭉 치고 올라간다기보다는 850포인트 라인에서 강한 하락에 대한 상승이 끝나고 재차 이렇게 저항받는 흐름을 일봉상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나스닥 일봉 주봉 점검해 보겠습니다. 기준금리를 연속 2회 동결하면서 나스닥 일봉상에 빠르게 올라가는 V자 반등 관찰되는데요. 여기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는 연보라 61선이 초록 121선을 데드 크로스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60, 120 연보라 초록의 골든 크로스 상태에서는 캔들이 위로 올라가려는 상방 물결이 강해지지만 이렇게 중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데드 크로스가 확정이 되면은 캔들이 올라가더라도 내려가는 에너지가 진행될 가능성 반드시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앞전에 살펴보시면 초록과 연보라, 이렇게 연보라 61선, 초록 121선이 정배열 상태에서는 계속 올라가려는 에너지가 강해진다. 그런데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확정되고 나서는 내려가는 에너지가 가속화되면서 올라오더라도 우하향하고 있는 초록 121선에 다시 저항받고 떨어지는 그림. 연보라와 초록 61선과 121선의 데드 크로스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연도 2월 달에 연보라와 초록 61선이 121선 골든 크로스에서 이번 연도 내내 정배열 상태 유지했다가 데드 크로스가 확정이 됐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면서 어디선가 저항맞고 떨어질 가능성, 주봉상으로도 두 개의 저항대 라인에 저항맞고 떨어질 가능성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S&P 500 주봉 일봉 설명드릴 건데 나스닥과 거의 비슷합니다. S&P 500 주봉 차트상의 저점 연결 추세선과 고점 연결 추세선 꼭지점으로 가는 길에 하방으로 에너지가 터졌다라고 이 당시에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하방으로 터졌지만 다시 올라오려는 에너지, 이 두 개의 선, 저점선 고점선이 저항 가능성이 있기에 어디선가 저항맞고 이렇게 하방으로 돌리는 흐름을 일봉상 나오는지 체크해야 됩니다. 지금 연보라와 초록 61선과 121선 정배열 상태에서는 올라가더라도 캔들을 위로 튕겨주지만 이렇게 60과 120 연보라 초록이 데드 크로스 확정됐기에 빠르게 V자로 올라오고 있지만 어디선가 저항맞고 떨어지는 일봉 캔들, 그러니까 이 위치에서 장대 음봉, 몸통이 긴 그런 음봉이 나오는지 체크해야 되겠습니다.
S&P 500도 과거에 보시면 이렇게 연보라 초록이 정배열 상태에서는 계속적으로 이평선이 캔들을 위로 튕겨줍니다. 그런데 연보라 초록이 데드 크로스가 이렇게 확정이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내려가는 에너지로 진행이 된다. 연보라 61선, 초록 121선, 역배열, 역배열, 역배열 상태에서는 캔들이 우하향하려는 그림, 에너지가 강해지고 연보라와 초록 161선과 121선이 정배열 상태에서는 캔들이 위로 올라가려는 에너지가 강해진다는 기본 원리 반드시 기억하면서 지금 현재 데드 크로스 상태이니 올라가더라도 내려갈 수 있는 그림으로 진행될 가능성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HLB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HLB 흐름은 my way, 나만의 길을 가고 있다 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코스닥이 급락 와중에도 쌍바닥을 만들면서 바닥을 높이고 있었고 어제 코스닥이 무려 4% 급등했음에도 불구하고 고요하게 그냥 조용하게 끝났습니다. 오늘 아래꼬리 달고 있는데 일봉상의 연보라 61선 아래에서 계속 저항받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61선 위로 올라와야지 비로소 61선이 접시가 되면서 상방 물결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다음 주 반드시 61선 위로 올라오는 흐름을 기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my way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은 지수와 상관없이 누군가 주가를 컨트롤하고 있을 가능성을 강하게 짐작할 수 있으며 누군가 주가를 컨트롤하고 있다는 것은 그들이 계획하고 있는 시간이 오면은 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언제든지 돌릴 수 있다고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주봉 흐름 보시면은 지금 바닥이 점차 높아지고 있다. 바닥이 점차 높아지고 있지만 이 저점 연결 추세선을 이탈하는 주봉 캔들이 확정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 이번 연도 내내 공들여서 만든 다중 바닥이 훼손이 되면서 하방으로 에너지가 터질 가능성 기억해야 되는 것이고, HLB는 항상 11월, 12월의 주가 흐름이 내려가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지금 내려갈 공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11월, 12월 흐름이 안 좋았기에 이번 연도 내내 지켜주었던 저점 연결 추세선을 이탈 확정하는 주봉 캔들을 매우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캔들은 이 동그라미 1월 상승 장악형 23년 1월을 시작하면서 마이너스 4%로 밀었다가 완전하게 말아 올라버린 앞전에 음봉을 잡아먹는 상승 장악형으로부터 시작된 저점 연결 추세선입니다. 그 연결선을 훼손하지 않았고, 그리고 상승 장악형 1월부터 시작되는 상승 장악형 중심 지점에서 용수철방드, 그 중심 지점에서 올라가려는 에너지가 계속 강해졌습니다. 그러면 이번 연도 의도한 세력이 이빨을 확실하게 드러낸 이 상승 장악형 중심 지점을 훼손하는 주봉 캔들이 나온다는 것은 이 흐름이 깨지면서 밑으로 내려가는 물결로 진행될 가능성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저점 연결 추세선을 절대로 훼손하면 안 된다. 11월, 12월 동안. 그리고 1월에 상승 장악형의 중심 지점을 훼손하는 주봉 캔들이 나오면 안 된다라는 것을 강조드리겠습니다. 코스닥 계속적으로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바닥을 지키면서 my way, 나만의 길을 가고 있다. 이렇게 나만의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은 내가 세우고 있는 어떤 시점에 이빨을 드러내면서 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저점 연결 추세선 그리고 1월달 상승 장악형 중심 지점을 훼손하는 주봉 캔들이 나오면 절대로 안 되고 11월, 12월을 이 두 개의 선을 반드시 지켜주는 주봉 캔들을 기대하면서 또 다음 주 특이사항 나오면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